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지?
아니 이게 뭐 연예.
누구야? 이게 지금
유적지 원형 보존
이거 3월 26일
대한민국 화이팅!
춘천 8,000년 된 중도 유적 역사유적을 파괴하고
대한민국은 살아있는 애국자들이 있다.
레고랜드 호로새끼 랜드를 짓는 준공식이 있는 날인데 여기는 현재 춘천 중도입니다.
대한민국
그런데 이 호돌이가 갑자기 나타났네요.
호랑이가 지킨다.
호랑이 나타났어요. 호랑이. 호돌이가.
호랑이야.
호돌이인지 호순인지.
돌아가라! 돌아가라! 양심인자는 돌아가라! 양심인자는 돌아가라!
호돌이인지 호순이, 호순이구나, 호순이.
돌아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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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을 속을 수는 없습니다.
한 번 더 갔다 오시죠. 한 번. 한 번.
회개하십시오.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? 죄를 짓지 않으면 당당합니다. 죄를 짓지 않으면 떳떳합니다.
우리 호순이가 중도 역사유적을 지킨다.
과연 행복할
레고랜드 호로새끼 랜드 물러가라.
내 돈에 내가 웃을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뜨겁게 지키려고 애쓰는 그 아름다운 마음에 행복이 가득합니다.
호순이 중도 유적 원형보존 레고랜드 호로새끼 랜드 철거하라. 즉각 철거하라. 호순이 파이팅. 호순이 멋쟁이 중도 만세.
돌아가라! 돌아가라! 양심인자는 돌아가라!
광고 효과 짱입니다.
광고 효과 짱이야.
<laughs>
진짜.